안녕하세요, 오토크링의 편집자 K.
오피디입니다. 어, 우리 편집자 K의 G 칠십 멋있어요. 네, 이 차를 사고 우리 편집자 K가 혹시 뭐 하신 거 있나요?
이제 뭐 할 게 있나요? 뭐 해야 되나요? 기름 넣고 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도 명색이 어? 우리 자가 정비하는 이런 채널인데 아이 기본 정비는 하셔야죠.
그럼 나도 해야 되는 거야?
좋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 할 수 있는 자가 정비에 대해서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네, 가장 먼저 저희가 먼저 할 게 뭐죠?
가장 먼저 할 일은 워셔액입니다. 짜잔.
워셔액은 에탄올?
네, 맞습니다. 워셔액은 에탄올입니다.
어, 근데 워셔액 어떻게 열지? 좀 알려줘요, 피디!
그냥 여기다 들이부어요. 그냥 이렇게 꿀꺽꿀꺽꿀꺽.
아, 유리에다 그냥 부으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그냥 부어주세요 그냥.
아. 자, 워셔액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우선 문을 열고 보닛을 열어야죠.
네, 여기 아래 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정도는.
그쵸?
네, 다들 아무것도 몰라도 본닛 정도는 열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차 고장 났을 때 본닛부터 열어요. 뭔지 몰라도. 네, 여기를 네, 힘껏 당겨 주십니다.
땡겨. 땡겨, 땡겨.
네,
어, 열렸네요.
그럼요. 열렸죠. 여기 무턱대고 그냥 여시는 분들 있어요.
어, 안 열리는데?
네, 그럼요. 안전장치가 기본적으로 돼 있다고요.
오, 오, 여기 있네.
네. 네, 보통 이 가운데 엠블럼쯤에 어딘가에 혼을 넣어서 고리 같은 게 있어요, 대충. 얘는 여기 있네요.
음.
여.
아, 요거리.
네, 이 고리를 잡고, 네, 당겨 주시면 보이시죠?
아.
네. 요 고리가 이렇게 잡고 있다고, 요거를. 보이시죠? 네.
아.
네. 열어주시면 탁!
짜잔.
아, 우리 편집자 K 좋은 차 사셨네요. 본닛만 열어봐도 알아요. 자동으로 열리잖아요. 자동으로. 자동으로.
아하.
이전 베뉴 기억나시나요? 네.
아하.
베뉴는 수동, 제네시스는 자동.
아.
그 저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파란색 뚜껑입니다.
파란색 뚜껑을 찾아서 어디 있을까요?
아, 우리 편집자 K 뭐 하세요?
짜잔. 여기 있어, 여기.
너무 오바가 심한데?
여기 워셔액.
워셔라고 적혀져 있고요. 고래가 등에서 물을 뿜는 듯한 그림도 있어요.
붕어.
자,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아까 준비한 에탄올 워셔에, 네, 협찬 아니에요.
에탄올. 돈 주고 샀어요.
네.
자, 이걸 열어서 어떻게 넣어야 되는 거죠?
자, 우선은 잘 열어주시고요. 힘차게 열어주세요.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뚜껑 잘 놔두셔야 돼요. 잘 까먹어요.
놓고 내릴 수가 있어요.
네. 자, 멋있게 넣어드릴까요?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넣어드릴까요?
멋있게 넣어주세요.
자, 갑니다. 보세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고!
고! 촤! 촤!
오, 오,
보이시나요? 회오리! 아주 뭐 폭탄주 많은 것 같지 않나요?
오,
세상에.
오, 한 방에 끝?
멋지, 멋있지 않나요?
한 방에 끝? 이야, 멋진데.
네, 다 넣었으면, 자, 말씀드린 대로 톡, 톡, 톡.
어? 주변에 너무 지저분해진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날라가겠죠, 뭐 더우니까. 네. 네, 뚜껑 덮습니다.
지치고.
타. 뭐 좀 그렇다 싶으면 우리 편집자 K처럼 이렇게 결벽증 있으신 분은 좀 닦아주시고요. 다 하셨으면 본닛을 닫아주세요.
어, 뚜껑, 뚜껑.
아, 네. 아, 뚜껑 깜빡했죠.
아, 조심하셔야죠.
뚜껑, 뚜껑 챙기시고요. 네.
에헤이, 이 사람 안 되겠네.
그리고 다 하셨으면 이제 본닛을 닫아줍니다. 힘차게 닫으시면 돼요. 그냥 하나, 둘, 빵.
어, 무슨 일 있었나요?
마르죠?
어, 무슨 순삭인데?
그럼요. 힘차게 닫아주세요. 힘차게. 여러분은 지금 오토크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워셔, 워셔만 하면 되는 건가요?
좋습니다. 워셔액을 갈았으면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걸 해볼까요?
뭐죠?
와이퍼죠. 그냥 기본적으로 소모성 애들을 다 교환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와이퍼도 소모성.
그럼요. 와이퍼 자주 갈아주셔야 돼요.
아, 비싸.
저는 이 잘 안 닦이면 불편하더라고요. 안경이 안 닦인 것처럼.
아, 저도 앞은 되게 소중합니다.
아, 그죠. 안 그래도 안 보여서 와이퍼를 딱 켰는데 아, 잘 안 닦인다. 그죠? 그래서 워셔액을 뿌리는데 워셔액이 없다.
아, 그러면 끝인 거죠.
그렇죠. 와이퍼 한번 갈아볼까요?
네, 와이퍼를 갈기 위해서는,
네, 와이퍼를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와이퍼를 어, 아, 이것도
어, 걸려요. 이거 이전에 그 벤츠에서도 걸렸었던데.
네네네네. 최근 트렌드죠. 와이퍼를 최대한 내려서 숨기다 보니 본닛에 걸리게 돼 있어요.
아, 걸려요, 걸려.
보이시죠? 네, 소중한 내 차 상처 안 나려면 또 이럴 때는 또 와이퍼 교환 모드가 있죠.
있죠?
네, 우리 편집자 K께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우선은 차를 탑니다. 차를 타서 한 번, 두 번을 눌러줘요.
왜요?
전기를 넣어줘야지, 전기. 그 다음에 얘를 올려줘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닦고 있어요 지금?
어, 이게 아니네.
아, 왜 닦고 그래요?
어, 이게 아니었네. 잠깐만요. 그러면, 어, 그러면 이거를 끕니다.
아니, 아까 전기를 넣어줘야 된다면서요?
전기를 넣어주고 요거를 꺼주면 살짝 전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얘를 하나, 둘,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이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좋아요.
성공했어, 성공했어.
대부분의 차들이 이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와이퍼 교환 모드.
그죠, 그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 와이퍼를 들어보시면 아, 이제 안 걸려요. 걸리지 않아요.
딱 좋아, 딱 좋아.
네. 자, 여기서 제가 잠깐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희가 왜 수건을 준비했는지. 그죠?
잠깐만.
이 와이퍼가, 네, 자칫 잘못하면 네, 깨질 수가 있어요. 와이퍼로 인해서 이 앞유리가, 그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 네, 깨지지 않도록 잘 보호를 하나 해주시고요.
음.
네, 이 제네시스 G 칠십에는 이 와이퍼를 네, 분리할 수 있는 커버 뚜껑이 있네요. 그죠? 뚜껑을 열어주시면 네, 아, 우리 흔히 보던 갈고리 모양이 보여요.
어, 그러래요. 그냥 땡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별도의 이런 부분에 네, 네, 버튼이 없는 것 같아요.
클립 같은 거 없어요? 아, 그래요?
우선은 힘껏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차는 아니니까.
네.
네, 부러질 수 있어요.
아, 괜찮아요. 사주겠지.
하나, 둘, 셋! 오, 보셨나요?
어, 너무 순식간인데?
어, 다시 보여드릴까요?
다시 한번 보여줘요.
네, 자, 다시 보시면 어떻게 꼽는 거예요, 이거? 자, 여기서 뚜껑을 다시 열어주시고요. 아까 뚜껑 보셨죠? 열었다. 그런 다음에 이 고, 와이퍼를 잡고 그대로 힘껏 당겨주세요.
음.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다른 차들은 클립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클립이 없죠. 클립은 없는 타입이네요. 단순히 요 뚜껑으로 잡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이제 헌 와이퍼는 버립니다. 훅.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진짜 깨져요. 빡 여기 깨져요. 여기 탁 깨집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어, 너무 세게 누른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탁.
자,
네. 저 와이퍼 샀어요? 주세요.
안 샀는데?
아니, 교환해달라면서요.
고무만 샀는데?
고무 주세요.
알겠어요. 와이퍼 어디 갔어요?
버렸어요. 자, 여러분, 편집자 K께서는 와이퍼에 블레이드를 통째로 사지 않으셨고 고무만 사셨어요.
네, 고무만 준비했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갈면 훨씬 싸요. 네, 아까 그 와이퍼 주워요, 빨리. 뭘 도대체 어디까지 갔다 왔어요?
어, 하늘 끝까지 갔다 왔어요. 너무 힘들어.
<laughs> 네, 블레이드까지 다 사신 분은 이걸 버리셔도 되는데 와이퍼에 이 고무만 사신 분은 버리시면 안 돼요.
안 돼요.
네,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와이퍼에 보시면 고무가 잘 나가요, 사실.
고무가 제일 소모품이죠.
그쵸, 어쩔 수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중간 여기에 스크래치 같은 것도 있네요.
음, 네. 자, 어떻게 가나요? 저 몰라요. 편집자 K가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여기에 고리가 보입니다. 고리.
네.
자, 여기 고리가 끝이에요. 그 다음 쭉 이어져 오면은 여기가 꼬리예요. 꼬리. 그래서 이쪽을 당기면서 이쪽으로 쭉 빼면 돼요.
음, 네. 딱 봐도, 네, 이쪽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느낌이. 보시면. 상세하게 보지 않아도 심지어 빠지게 돼 있어요. 보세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나요? 이걸 누르나요?
어, 그냥 당겨요.
아, 그냥 당겨요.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는데요?
당겨요.
진짜?
당겨요.
걸리는데 여기?
당겨요.
안 되는데요? 자, 이 고무 두 번 다시 쓸 건 아니니까 잘 빼보시면 여기 딱 걸려 있었네요. 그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고무를 먼저 빼주세요. 이렇게 그냥 당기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런 다음에 고무를 쭉 당겨 주십니다.
아, 방향을 잘 봐야 돼.
뺐어요.
자, 요대로, 요대로 했죠, 요대로.
아, 아, 저 깜빡했어요. 어디죠?
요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네, 아, 요렇게.
예, 그림 잘 보셨어요? 네. 순정 부품이네요. 한 얼마 주셨나요?
기억이 안 납니다.
네, 새 거예요.
새 거예요. 아, 느낌 달라요.
네, 오, 색깔도 괜찮고요.
요 모양입니다, 요 모양. 똑같죠?
네, 근데 여기는 이 쇠가 없네요.
쇠는 재활용입니다.
아, 와이퍼만 재활용이 아니고 쇠도 재활용이다.
그렇죠.
큰일 날 뻔했네. 오, 세상에. 오, 잠깐 잠깐 잠깐. 우와, 이거 뭐야? 대박. 양쪽에 쇠가 있었어요. 방향 헷갈리네요. 이식 잘해야겠어요. 그죠?
잘해야 돼요.
여기에 홈에 걸게 돼 있네요. 사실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저희가 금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네, 넣었습니다. 근데 잘 빠지네요.
다 넣었고요.
왜 그럴까요?
새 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새 거라서. 음, 일리가 있습니다.
자, 다음.
네, 반대쪽 잘 잡아주세요.
네.
보시면 여기 홈 있는 부분을 네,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 홈에 잘 끼워주십니다. 느낌 좋아요. 자, 아까 그 방향 잊지 않으셨죠? 끝에서부터 여기 홈에, 아, 이, 이 쇠가 이 고무를 잡아주네요. 힘있게.
아,
네. 자, 그를, 아하.
길이네요, 길.
어, 다 왔습니다. 마지막에 다 왔고. 네, 마지막 부분, 아까 처음에 빼기 힘들었던 부분 보이시죠?
음, 네네.
네, 여기를 요 고무 끝에 구멍에 끼워줘야 됩니다. 힘, 네, 힘껏 하셔서 안 되는데요?
밀어, 밀어. 아,
안 되는데요? 하는 거 맞나요? 힘껏 밀어주시면 홈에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와이퍼 잘 걸렸어요. 그쵸? 자, 이대로 자, 다시 꽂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때도 주의하셔야 돼요. 이거 진짜 들었다가 손을 놓치는 순간 빡!
어, 위험해요.
네, 자, 다시 들어주시고요. 고리에 갈고리 모양의 아까 저희가 커버를 다시 열어줍니다. 여기에 이 고-, 동그란 고리 모양이 여기 걸릴 수 있도록 홈을 넣고, 그죠? 여기 걸려야 됩니다, 여기 여러분. 자, 착.
음,
그쵸? 보이시죠? 지금 여기는 사실 그냥 걸려 있기만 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빠지도록.
음,
그런 다음에 끝까지 밀어 올려주세요. 아니면 이게 안 닫혀요, 보시면.
아,
네, 그러니까 홈 끝까지 당겨 올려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커버를 딸깍.
눌러.
보이시죠? 다시 딸깍. 완벽합니다. 내려주십니다.
내려주면 이게 끝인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게 끝인가요?
가시죠.
내리는 건 심플합니다. 그냥 누르고 당겨.
Yes.
짜잔.
반대편 알아서 하세요.
반대편은 제가 할게요. 한 십 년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은 지금 편집자 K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는데 뭐예요?
왜 마지막이에요?
아닌가?
네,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여름철 에어컨 냄새.
미세먼지.
아, 미세먼지, 황사, 이거 하나면 된다고요.
근데 여기는 글러브 박스 아니에요? 여기 안에 뭐 있나?
그럼요, 있죠. 이거 보세요.
짜잔!
오, 뭐야 이거?
짜잔! <laughs> 순정부품! 뭔가요, 근데?
에어컨 필터죠, 에어컨 필터.
아, 그러네요. 필터 에어. 네.
필터예요.
네. 그죠?
제네시스 정품이에요.
네. 정품을 사셨군요.
네, 돈 좀 줬어요.
오, 껍데기가 좋은데요?
에어 필터 한번 갈아주나요?
네, 에어 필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어 필터는 여기 있습니다. 흔히 얘기하는 다시방. 어, 좋은 차가 좋네요. 어, 차사대로고, 네, 어, 재질도 안 보이는 것까지 디테일합니다.
어, 스무스한데
자, 아시죠? 여기 고리, 예. 손잡이를 돌려서 빼는데 안 빠져요.
이렇게 못 빼요.
돌리세요. 오른쪽 돌리고 왼쪽 돌리고 돌리다 보면 빠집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네, 고리를 돌려주시고요.
반대쪽도.
위아래 흔들흔들 하면서 빼주시면은 잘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그리고 아, 여기 잡아주는 거, 네, 네, 잡아주는 거를 양쪽에 힘을 살짝 힘껏 줘서, 살짝이 안 되네요.
오, 잡아주는 거.
힘껏 줘서, 자,
힘내봐요, 오피디.
어휴, 짱짱하네.
오, superpower, superpower.
짱짱하네. 자, 네, 잘 놔두세요.
어, 뭔가 흘러내리는 것 같은데 얘네들?
네, 네, 맞습니다.
어? 이건가요?
많이 보셨죠?
어, 왠지 왜 이렇게 두꺼워 보이죠?
우와! 네, 편집자 K 말씀대로 좀 두툼해 보입니다. 고리를, 손잡이를 뺀 다음에 빼주시면,
오!
오, 여기도 제네시스 마크가 있네요.
어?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
오우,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아, 이거 손잡이도 있어요?
오, 손잡이도 더러워요. <laughs>
오, 와, 이 옆에 뭐야 이거?
어,
이야, 이야, 이거 원래 검정색 아닌가?
아!
어, 근데 엄청 더럽네?
숯 필터 아닌가? 숯 필터?
뭐 먼지가 엄청 많이 꼈어요. 어쩐지 호흡곤란 오더라니.
자, 새 겁니다. 새 거, 여러분.
어, 새거 한번 볼까요?
새 거 한번 비교해볼까요? 자, 짜자잔. 어, 검었네, 너.
짜자잔. 어, 둘 다 검은색인데?
속았어.
여러분, 어느 게 헌 거고 어느 게 새 걸까요?
구분이 안 되네.
어, 새 거가 살짝 미세한 차이로 하얗네요.
한 뒤져 보실래요? 뒤는 좀 다른가? 아, 뒤가, 뒤가 좀 다르네.
아, 디너 확실하네요.
네네네.
야, 이거, 야, 이거 너무 확실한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손잡이 좋아.
네.
제네시스.
아, 좋은 차가 좀 다르네요. 여기도 지금 부직포를 붙여놨어요.
아, 이 옆면까지
야, 굉장한데요?
다르네요.
음, 그러네요. 실링이 될 수도 있고, 제가 볼 때 또 소리. 네.
아, 다그닥 다그닥.
네, 그 잡소리조차도 용납하지 않겠다.
이야, 멋진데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죠? 네, 손잡이도 있어요. 네.
손잡이 있는 거 처음 봐요.
저도요. 이야, 좋네.
좋네.
네. 자, 아시죠? 자, 에어플로우 화살표 아래.
아래.
네, 그리고, 야, 마이크로 에어를 마이크로, 오, 마이크로, 오, 뭔지 몰라도 있어 보인다, 마이크로.
오.
여튼, 자, 구멍에 잘 넣어주십니다.
오, 짱짱한데요?
야, 역시 새 거라 그런가?
오, 오, 짱짱해요. 오, 짱짱합니다.
어, 잘 들어갔어.
오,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오, 짱짱해.
아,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아까 커버를 걸어줍니다. 이때 주의점, 여기 아랫부분이, 네, 필터 아래로 들어가야 돼요. 보이시죠? 필터 사이 살짝 떠있죠? 그죠?
네네.
네, 사이로 잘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넣고, 자, 끼워 보겠습니다.
고리를 잘 고정해주세요.
네. 자, 됐습니다.
짜잔.
자, 잘 고정된지 확인하셨으면 역순이죠?
역순이죠.
여기 있는 고리를 끝까지 잘 걸어주시고요. 잘 부, 부셔져요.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고리를 잊지 말고, 모양 보이시죠? 모양 맞추기예요, 여러분들. 네, 넣고 돌려주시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넣고 돌려주세요. 짜잔.
짜잔.
오, 완벽해.
오. 오, 오피디.
짜잔.
여러분은 지금 편집자 K.
오피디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피디 고마워.
별 말씀을.
자, 그럼 여기 잘 부탁해.
아, 버려요, 버려. 오, 버려, 버려.
안녕. 어.